샬롬. 네, 10월 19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 가정에 주께서 주시는 그 샬롬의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이 이렇게 새벽을 깨우고 주님의 은혜를 사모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하루의 첫 시간에 예배와 기도로 나아가오니 성령님, 이 시간 주님의 크신 평강과 위로와 주님이 주시는 그 사랑과 새 힘을 부어주시옵소서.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남편과 아내를 위해서 기도하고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여러 가지 제목의 기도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주님, 선하시고 형통한 길로 저희를 인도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우리의 중보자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욥기 9장 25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나의 날이 경주자보다 빨리 사라져버리니 복을 볼 수 없구나. 그 지나가는 것이 빠른 배 같고 먹이에 날아내리는 독수리와도 같구나. 가령 내가 말하기를 내 불평을 잊고 얼굴빛을 고쳐 즐거운 모양을 하자 할지라도 내 모든 고통을 두려워하오니 주께서 나를 죄 없다고 여기지 않으실 줄을 아나이다. 내가 정죄하심을 당할진대 어찌 헛되이 수고하리이까. 내가 눈 녹은 물로 몸을 씻고 잿물로 손을 깨끗하게 할지라도 주께서 나를 개천에 빠지게 하시리니 내 옷이라도 나를 싫어하리이다. 하나님은 나처럼 사람이 아니신즉 내가 그에게 대답할 수 없으며 함께 들어가 재판을 할 수도 없고 우리 사이에 손을 얹을 판결자도 없구나. 주께서 그의 막대기를 내게서 떠나게 하시고 그의 위엄이 나를 두렵게 하지 아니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리하시면 내가 두려움 없이 말하리라. 나는 본래 그렇게 할 수 있는 자가 아니니라. 아멘. 네, 오늘 욥기 9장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에게 중보자가 필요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제 욥기 8장을 보면은 욥의 친구 수아 사람 빌닷이라는 사람이 욥에게 다시 말하고 있습니다. 욥아, 너의 고난은 네가 지은 죄 때문에 그런 것이니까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지은 죄를 자백하고 용서를 구하라, 이렇게 말을 하죠.
욥은 자신에 대한 그 빌닷의 정죄에는 동의를 하지 않지만은 하나님께서 의로우시고 전능하시고 또 하나님 앞에서 어떤 인생도 의롭다고 할 수 있지 못하다, 이런 점에는 동의를 합니다. 욥이 9장 11절 12절에서 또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하는 그러한 고백을 하는데, 그가 내 앞으로 지나시나 내가 보지 못하며 그가 내 앞에서 움직이시나 내가 깨닫지 못하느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우리가 측량할 수도 없고 볼 수도 없고 왜 그렇게 하시는지 우리는 그것을 알 수가 없는 것이죠. 이사야 55장 8절에서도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의 그 깊은 뜻을 우리가 다 알 수 없다는 것이 욥의 고백이죠. 수아 사람 빌닷은 또 욥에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내 자녀들이 주께 죄를 지었으므로 주께서 그들을 그 죄에 버려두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욥의 가슴에 참 대못을 박는 말입니다. 여러분, 어떤 경우에도 우리가 이 빌닷처럼 율법적으로 얘기해서는 안 됩니다. 자녀를 잃은 욥의 마음을 정말 헤아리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자기 자식이 죄로 인해서 죽었다고 친구가 그런 말을 했다면은 보통 사람들은 아마 멱살을 잡고 큰 싸움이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욥의 생각과 믿음은 참 남다른 점이 있었습니다. 욥은 자기 자식도 다 잃어버리고 현재 재산도 다 잃어버리고 건강도 이미 다 잃었지만은 그것이 하나님의 주권이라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12절 말씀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빼앗으시면은 누가 막을 수 있으며 무엇을 하시나이까 하고 누가 물을 수 있으랴. 참 놀라운 고백 아니겠습니까? 15절을 보시면은 가령 내가 의로울지라도 대답하지 못하겠고 나를 심판하실 그에게 간구할 뿐이며, 20절에도 가령 내가 의로울지라도 내 입이 나를 정죄하리니 가령 내가 온전할지라도 나를 정죄하시리라. 욥은 인간의 행위로는 아무리 자기가 온전히 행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의로움을 얻지 못한다는 사실은 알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도 욥과 동일한 고백을 한 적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4장 4절을 보시면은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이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지 못하노라. 다만 나를 심판하실 이는 주시니라.
사도 바울도 자기가 회개한 이후에 하나님 앞에서 자책하거나 잘못한 일이 참 없지만은 그것만으로는 의롭다고, 자기를 의롭다고 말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22절과 23절 말씀을 보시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일이 다 같은 것이라. 그러므로 나는 말하기를 하나님이 온전한 자나 악한 자나 멸망시킨다 하나니 갑자기 재난이 닥쳐 죽을지라도 무죄한 자의 절망도 그가 비웃으시리라. 여러분, 세상에 갑작스러운 재난이 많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때 선한 사람도 죽고 악한 사람도 죽습니다. 세상에서 말할 때에 하나님이 이러실 수 있냐고 하소연도 하고 원망도 하죠. 실제 현실 속에서 철없는 어린아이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사고로 죽는 일도 일어납니다. 사람들이 그때 하나님이 계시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냐고 부르짖기도 합니다. 이것이 참 무죄한 자의 절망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24절 말씀을 보면은 좀 실마리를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세상이 악인의 손에 넘어갔고 재판관의 얼굴도 가려졌나니 그렇게 되게 한 이가 그가 아니시면 누구냐? 여러분, 우리 공동체 내에 환우들이 조금 많이 계셔가지고요. 아침에 우리가 합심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마는 왜 이 세상에 이렇게 이해하지 못할 많은 병들이 생기는가? 요즘 음식들이 참 달고 짜고 기름지지 않습니까? 그래야 아마 잘 팔리니까 그렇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건강에 좋지 않다는 것은 만드는 메이커나 또 소비자들도 다 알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많이 먹으면은 결국 고혈압, 당뇨, 콜레스테롤, 또 혈관 질환 이런 것들이 생길 수밖에 없죠. 또 맛을 내려고 좋지 않은 그런 색소나 첨가물들도 많이 넣고 있는데요. 이것도 인체의 그 대사 질환을 일으킨다고 말합니다. 사람들이 돈을 벌 욕심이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해를 가할 줄 알면서도 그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평생 쌓이면은 결국에 나중에 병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결국 사람들의 욕심이 서로가 서로를 해치는 그런 결과가 이 땅 가운데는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24절 말씀이 무슨 의미이겠습니까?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사단의 통치 가운데 있기 때문에 세상의 일이 올바르게 돌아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올바른 판단을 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이것도 하나님께서 그 구원의 경륜과 섭리 가운데, 그 주권적인 하나님의 그 경륜 가운데 잠시 동안 허락하셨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끝까지 이렇게 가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원상태로 회복될 때가 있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때가 언제이겠습니까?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이죠. 이제 오늘 본문 25절부터는 욥이 바라본 인생의 본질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말씀하고 있는데 참 문장이 수려하기도 합니다. 욥기를 쓰신 분도 아마 시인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25절, 26절 말씀을 보면은 우리 인생이 경주자가 달려가는 그 모습과 같다. 그리고 빠른 배와 같다. 또 독수리가 먹이를 잡기 위해서 그 공중에서 엄청난 속도로 땅으로 내려오듯이 그렇게 빨리 흘러간다고 말을 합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인생이 빨리 흘러가는 것을 잠깐의 꿈과 같고 더덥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감수성이 풍부하신 분들은 인생을 노래하고 시와 예술로 그것을 또 표현하기도 하죠. 이 땅에서 매우 참 불우하게 살다간 그 천상병이라는 시인이 있는데요. 그분이 쓴 귀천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이 땅에 왔다 가는 우리 인생을 소풍에 비유하는데요. 그 시를 한번 잠깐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새벽빛 와 닿으면 쓰러지는 이슬. 더불어 손에 손을 잡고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노을빛 함께 단 둘이서 기석에서 놀다가 구름 손짓하면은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아름다운 이 세상 소풍 끝내는 날 가서 아름다웠더라고 말하리라. 참 아름다운 시죠. 어떤 사람들은 인생의 목적에 대해서 참 궁금해하지만은 결국 이 인생 가운데서 그 해답을 얻지 못하고 그냥 소풍처럼 즐기다 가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두 번째 사람들은 어떤 분들이 있는가 하면요, 27절 말씀처럼 유한한 인생이라 하더라도 그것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불평하지 않고 즐거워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차피 던져진 이 세상이기 때문에 자기의 삶에 최선을 다하고 꿈과 목표를 이루어 나가는 어떤 긍정적인 태도로 보람있게 그렇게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또 많이 있죠. 이분들이 여러 분야에서 자기 인생의 또 성공 스토리를 쓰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살더라도 우리 인생은 죄악된 그 인간으로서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얻지 못한다는 사실을 욥기가 말하고 있습니다. 또 세 번째는 30절과 31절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땅에서 거룩하게 살려고 엄청 노력하는 사람들입니다. 항상 몸을 씻고 손을 씻는 사람들이죠. 어쩌면 욥과 같이 정직하고 온전하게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입니다. 이스라엘의 유대인들도 613개의 율법을 지키면서 그 행위로 하나님께 거룩함을 인정받으려고 종교적인 삶을 살아갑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난 매일 새벽기도 빠지지 않고 주일 성수 빼먹은 적이 없고 11조를 꼬박꼬박 하고 또 많은 선교사들을 도와주고 또 어려운 사람들을 구제하고 얼마나 귀한 일을 하면서 살아가시는 분이 많습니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이런 행위, 이 행위조차도 하나님 앞에서 이것으로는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욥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살았고 자책할 만한 것이 없었지만은 그러나 자기를 포함해서 모든 인간이 근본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고 자신의 행위로는 의롭다함을 받을 수가 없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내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는 질문이 생기죠. 무엇을 해도 어떻게 살아도 하나님께 정죄함을 받는다면은 그것이 인간의 운명이라면은 도대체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 당연한 질문입니다. 그래서 32절과 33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나처럼 사람이 아니신즉 내가 그에게 대답할 수 없으며 함께 들어가 재판할 수도 없고 우리 사이에 손을 얹을 판결자도 없구나. 지금 욥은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자신의 처지를 하소연도 하고 싶고 하나님께 고난의 이유도 듣고 싶습니다. 아니, 따져보고 싶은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찾아오지 아니하시면은 죄인된 인간이 하나님을 만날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욥이 답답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은 자기가 하고 싶은 이야기도 해보고 하나님의 뜻이 도대체 무엇인지를 나에게 좀 전달해 줄 만한 그런 중재자가 필요하다고 여기서 말하고 있습니다. 욥을 더 이상 마구 괴롭히지 않도록 하나님을 좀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공평한 재판관이 있다면은 욥에게도 희망이 있지 않겠습니까? 이유를 알 수 없이 고통을 당하는 욥은 욥이 가질 수 있는 그러한 희망인 것입니다.
이것이 또한 욥뿐만 아니라 모든 인생들이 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중보라는 말은 성경 사전을 찾아보면은 서로 대립하거나 또는 적대관계에 있는 양자 사이에 서서 대적하게 하는 그 원인을 제거하는 것을 통해서 화해와 일치를 가져오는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은 하나님께서 찾아오지 아니하시면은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만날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시고 당신 스스로를 이렇게 계시해 주시는 것은 더할 나위 없는, 더할 수 없는 큰 은혜인 것입니다. 결국 소망대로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서 결국 하나님의 정하신 때에 한 중보자를 세우셨죠. 하나님 편과 인간 편의 양방향의 그러한 중보자가 되시는 분을 세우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100% 참 하나님이시면서도 또 100% 참 인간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디모데전서 2장 5절에 보시면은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럼 중보자로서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일을 하실까요? 이것을 잘 설명해 주는 내용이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에 나와 있는데요. 그 내용을 보면은 예수님의 그 삼중직, 선지자, 제사장, 왕으로서의 그 중보자 역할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선지자의 직분을 행하시는 것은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을 그 말씀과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나타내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계시하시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리스도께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시는 것은 단번에 자기를 제물로 드려 하나님의 공의에 만족하게 하며 우리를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를 위하여 항상 간구하시는 것입니다. 또 세 번째, 그리스도께서 왕의 직분을 행하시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시고 우리를 다스리시며 보호하시고 자기와 우리의 모든 원수를 막아 이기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욥이 그렇게 사모했던 중보자가 우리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분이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과 성령으로 하나님의 뜻을 계시하시며 우리를 위해 죽으셨을 뿐 아니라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늘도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며 원수들로부터 우리를 보호하고 계십니다.
욥기 9장 34절과 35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주께서 그의 막대기를 내게서 떠나게 하시고 그의 위엄이 나를 두렵게 하지 아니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리하시면 내가 두려움 없이 말하리라. 나는 본래 그렇게 할 수 있는 자가 아니니라. 여러분, 진노의 하나님이시고 징계하시는 그 막대기와 위엄으로만 생각했던 그 하나님, 율법으로만 알던 그 하나님을 우리의 중보자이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우리가 두려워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가서 기도할 수 있고 대화할 수 있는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만난 후에는 인생을 소풍처럼 살아도 괜찮습니다. 어떤 영역에서 어떤 삶을 살든지 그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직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과 나 사이의 유일하신 구원의 중보자, 그분을 먼저 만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하나님께로부터 받으신 분이십니다. 그분이 우리의 중보자이시며 변호인이시며 보호자이시며 인도자가 되십니다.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지금도 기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힘이 들고 고난 가운데 있습니까? 고난 가운데 있을 때는 더더욱 주의 십자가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평안과 감사와 기쁨을 누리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인생에서 어려움과 고난을 만날 때에 세상 사람들은 이해를 못하겠지만은 우리는 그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와 또 주권적인 간섭이 있으신 것을 알고 오히려 마음의 평안을 누립니다. 세상 사람들은 고난을 만날 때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고 부르짖지만은 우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일시적으로 힘들지만은 종국적으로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지는 방편인 것을 믿고 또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이시면서 이 땅에 참 인간으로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대제사장이 되시기 때문에 우리의 연약함을 다 아시고 하나님께 기도해 주십니다. 우리가 긍휼하심을 입고 또 때때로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서 그 은혜의 보좌 앞에 오늘도 담대하게 나아갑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기도할 때 응답해 주옵소서. 우리의 중보자가 되어 주옵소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